네, 늘 그렇듯 인사는 공손하게 송공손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황당무계 황당한 문아나의 개소리. 안녕하세요, 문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학범입니다.
네, 드디어 5월이 왔습니다.
네, 5월입니다.
계절의 여왕.
네, <laughs> 네, 네,
아니, 제가 사실은 위클리벳 하기 전까지는 5월달 하면은 정말 무슨 무슨 날 되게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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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가정의 달이고 그런 것과 관련해서 행사들 되게 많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수익에도 5월이 대목이더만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오늘 일산에서 왔는데 거기 꽃축제 하느냐고 차가 엄청 막히더라고요.
네. 네.
그런데 이 반려동물 쪽에도 5월에 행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아니, 저는요, 그래도 워낙 이제 단체들도 많고 그러니까 서로 겹치지 않게 행사를 하시는 줄 알았거든요.
네, 네.
엄청나던데요.
네, 뭐 겹쳐서 같은 날에 여기저기서 행사가 같이 열리고 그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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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희는 뭐 힘들죠.
그렇게 되면은 취재하셔야 되잖아요.
<laughs> 하루에 막 네 군데 간 적도 있어요, 작년에는 하루에.
진짜요?
네, 그래서 서울에서 어디 갔다가 대전에 갔다가 부산에 간 적도 있죠.
와.
하루에.
근데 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그렇게 반려동물 행사를 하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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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은 분들이 오시고 제가 저도 이제 3년, 만 3년째 열심히 이걸 보고 있는데 매년 이 행사가 다채로워지고 참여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고 이 정말로 정말 아, 이제 행사다운 행사가 돼가구나 이런 걸 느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올해는 아마 더 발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사실은 이제는 더 이상 쉬는 날 쉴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 <laughs> 무언의 압력.
<laughs> 네, 네. 네.
예, 약간 저 책임감도 좀 느껴지고 그래서 5월 달에는 저도 여기저기 좀 많이 출몰할 예정입니다.
네. 네.
현장에서 혹시 저를 만난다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아는 척 먼저 해주시면 예, 전 정말 반갑게 인사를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 방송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5월 달에 어떤 어떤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소개를 좀 해드릴까요?
네. 네. 네, 5월에 열리는 반려동물 관련된 행사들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녹화일이 5월 4일인데요. 녹화일 기준으로 아직 안 열린 것들 쭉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내일이 어린이날인데요. 어린이날에 충북대에서 반려동물 한마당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충북대 반려동물 한마당인데 벌써 26회거든요. 매년 한 번씩 하는데.
<gasps> 와.
네, 이거는 충북대 수의대하고 충북대 동물의료센터, 그러니까 충북대 수의과대와 동물병원이죠. 여기서 공동 주최하는 행사인데 작년에도 5월 5일 날 했거든요. 3,000명이 왔습니다. 3,000명. 그리고 3,000명 분들이 데리고 오신 반려동물이 1,000마리 이상.
<gasps>
엄청난 행사죠. 하루에 하는데. 그래서 굉장히 활성화된 행사고요. 또 이게 충북 지역에서 유일한 반려동물 행사예요. 그래서 더 많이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5월 5일 날 오후 1시 30분에 충북대학교에서 충북대 반려동물 한마당이 열린다.
예, 이 방송 나갈 때쯤이면 벌써 행사 엄청 성황리에 잘 마무리됐습니다.
갔다 오셨겠죠? 네. 네.
소식이 들려오겠네요.
네, 올해는 한 4,000명 정도 <laughs> 가시지 않을까 네.
<laughs> 예.
근데 이게 의미가 있는 게 이 충북대학교 빼고 전국에 10개 수의과 대학이 있잖아요. 근데 이 서울대를 뺀 나머지 9개 수의과 대학이 매년 이런 반려동물 행사를 열어요.
그렇죠.
그래서 서울대는 매년 하진 않고 주기적으로 해요.
서울대 왜 안 해요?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2007년에 개교 60주년 기념 반려동물 한마당을 했고 내년이 개교 70주년이어서 또 준비하고 있거든요.
음.
이렇게 주기적으로 하고 있고 나머지 학교들은 매년.
아. 음.
이름은 조금씩 다른데 어쨌든 크게 보면 다 반려동물 한마당 행사인데요. 그걸 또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5월 15일 일요일 날 건국대 학교에서 여기는 이름이 애견 한마당이에요.
아, 그럼 집사들은요?
네.
고양이 키우는 집사들은요?
네, 같이 가셔도 됩니다. <laughs> 아마 곧 애견 애묘 한마당 뭐 이렇게 바뀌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이름이 아마 올해 좀 바뀐다고 제가 들었어요.
아,
제가 아까 확인은 못했는데, 그래서 이제는 애견 한마당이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불릴 텐데 매년 열고 있고, 이게 건국대 수의대 동아리 중에 동람이라는 동아리가 있어요.
네. 음. 음. 네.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들. 이 동아리에서 주최가 돼서 매년 개최하고 있는 건데요.
아,
올해 5월 15일 날 건국대학교 민주광장이라는 곳에서 열리고요.
동남. 음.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학교들, 뭐 경북대, 제주대, 경상대, 충남대 다 이름이 반려동물 한마당이고, 강원대 같은 경우는 동물광장.
음.
그리고 전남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주에서 열다 보니까 빛고을 반려동물 문화마당인데, 이거는 전남대하고 광주 동물병원협회가 같이 하는 거예요.
음.
근데 동물병원협회만 주최할 때가 있고 전남대 수의대랑 같이 할 때도 있고 뭐 그렇게 해서 있는데, 요런 나머지 행사들은 다 가을에 할 예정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수의과 대학의 특징적인 게 지역별로 하나씩 있잖아요. 도마다 하나씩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우리 도에서는 왜 안 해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쉬워하지 마시고 가을까지 기다리시면 그 지역 수의사회와 수의과 대학에서 행사를 열 예정입니다.
수의과 대학에서 개최하는 행사의 장점?
네.
차별성? 어떤 게 있어요?
다 비슷비슷하긴 한 사실 이런 행사들이 되게 비슷해요.
음.
근데 사실 반려동물 한마당 행사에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수의사의 어떤 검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에요.
음.
혹시 다칠 수도 있고 또 온 분들이 사실 동물병원에 자주 가서 상담을 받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그렇게 어렵다 보니까 그게 오신 김에 상담받고 이런 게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음. 음.
수의과 대학이나 동물병원 협회랑 같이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충북대 이 하는 반려동물 한마당 행사에서도 충북대 동물의료센터 부스에서 충북대 동물의료센터 의료진들이 나와서 아마 상담 다 할 겁니다.
음. 음.
그다음에 5월 7일 이제 먼저 수원에서 경기 반려동물 어울림 한마당 in 수원. 이게 수원에 그 호수공원이 있어요. 광교 호수공원에 거기 애견공원이 있거든요.
음.
반려견 놀이터. 그러니까 광교 호수 애견공원이에요, 이름이.
음.
근데 여기가 2014년 11월에 이제 전국 최대 규모 반려견 놀이터로 이제 건립이 됐고, 작년 5월에 염태영 수원시장님이 오시는 상황에서 개장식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개장한 지 딱 1년이 됐거든요.
음.
그래서 1주년 기념, 개장 1주년 기념으로 경기 반려동물 어울림 한마당 행사가 이제 수원 애견공원에서 열리고요.
이 경기 반려동물 어울림 한마당 행사가 수원 말고도 부천, 성남, 안양 이런 데서 돌아가면서 행사가 계속 열려요. 근데 이게 경기도청이 이 행사를 하라고, 반려동물 문화 관련 행사를 하라고, 그러니까 문화를 발전시키라고 1억 원의 예산을 따로 편성해서 그 예산을 경기도 수의사회가 이 행사들을 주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바람직하고 굉장히 호응이 좋고.
와. 아니, 본인이 경기도 수의사회 소속이라고 지금 대놓고, 예, 편애를 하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굉장히 타 지자체의 모범이 되는 행사예요.
예.
그래서 다른 지자체 분들도 요거를 벤치마킹을 해가지고 예산을 좀 편성하고 그 지역 수의사회와 같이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런 행사들을 좀 하면 어떨까?
<laughs> 다 지자체 모범이래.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이제 바람직해서 이제 알리고 싶어서 네, 그렇게 콜라보를 하고 있고요.
네. 예.
그다음에 이 수원은 또 이게 경기도 반려동물 행사, 그러니까 경기도청에서 주최한 행사 말고 이게 작년에 해보니까 좋잖아요. 그 수원시가 자체적으로 4월 30일 날 제1회, 그러니까 2016년 수원 반려동물 한마음 축제를 따로 열었어요. 수원 자체적으로 수원시 예산으로.
이미 4월 달에.
네. 그래서 거기도 염태영 수원시장님이 가셔갖고 직접 게임에도 참여하시고 했는데 이것도 반응이 굉장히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렇게 좀 크게 열게 되면은 자발적으로 그 지역 수의사 선생님들이 참여를 해주시나요?
하죠. 당연히 하죠. 그리고 이런 행사 중에 수의사분들이 참여 안 하는 행사가 거의 오히려 없을 정도로 수의사분들이 다 가서 건강 상담하고 봉사하시고 다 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딜 가나 이런 반려동물 한마당 축제에 가면은 수의사분들의 어떤 진료 상담 부스, 상담 부스랑 또 가끔 훈련사분들이 훈련 상담하는 부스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교육 같은 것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5월 7일 같은 날 다른 곳에서.
네. 같은 날 또 성남에서도 성남 반려동물 페스티벌이라고 열리는데 이것도 최초로 열리는 행사예요. 성남시랑 성남시 수의사회가 같이 여는 행사인데 이게 좀 의미가 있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반려동물 한마당 행사에서 하는 행사들이 쭉 열림과 동시에 여러 가지 캠페인이 같이 열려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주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반려동물 식용금지 캠페인을 동물보호단체와 같이 하고 있고.
제가 그 캠페인 행사 진행을 맡아가지고, 예, 그날 저도 상주할 예정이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네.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네, 오전 10시부터 성남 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성남 반려동물 페스티벌에 가시면 네, 문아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또 그 캠페인 말고도 또 유기동물 보호소랑 같이 유기동물 입양 캠페인도 하고 여러 가지 각 단체들이 모여서 합동으로 캠페인을 하는 게 많거든요.
예.
그래서 좀 볼거리가 많을 것 같아요. 의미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참석하신 분들이 SNS를 통해서 홍보를 한다거나 이벤트를 하시게 되면 상품도 있다고 하니까, 예, 굉장히 반려인들을 위한 행사라고는 하지만 관심 있는 분들이 그냥 같이 참여를 하시면서 조금 어떤 분위기인지 익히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왜 본인이 직접 반려동물 키우기 전에 어느 정도까지 내가 부담을 져야 되지?
네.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 현장에 오셔가지고 실제로 반려인들하고 얘기도 나눠보시고, 예, 많은 정보들 얻으신 다음에 결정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반려동물 어울림 한마당 행사, 반려동물 한마당 행사 가보면은 반려동물을 안 키우시는 분들도 즐길 게 굉장히 많아요. 볼거리도 많고. 그래서 그냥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반려동물의 사육 유무에 상관없이.
그렇습니다.
네, 그렇고요. 또 5월 14일, 15일 토요일, 일요일 이틀 동안은 한국동물병원협회가 주최하는 카하 엑스포. 네, 수의사와 보호자가 함께하는 동물건강의료 박람회가 열리는데요. 저는 이걸 좀 홍보를 많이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이게 반려동물 행사가 굉장히 많이 열리잖아요. 야외에서 달리기 행사도 하고 부스도 구경도 하고 이런 행사들, 스포츠도 구경도 하고. 근데 이거는 컨셉이 그런 행사가 아니라 보호자들한테 수의사분들이 나서서 올바른 반려동물 관련된 상식들을 교육하는 목적이 더 강하거든요. 일반 부스 구경이라든지 다른 이벤트들도 좀 있긴 한데 그것보다는 교육이 핵심이에요. 그래서 사실 반려동물 키우면서 모르는 것들 많잖아요. 잘못 알고 있는 것도 많고 또 인터넷에 잘못된 정보도 많고 그런 것들을 와서 해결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5월 14, 15일 날 서울 세종대학교 컨벤션 센터에서 열리는 동물건강의료박람회 카하 엑스포. 여기 사이트에 가서 미리 신청을 할 수 있거든요. 자기가.
아, 이거 신청하지 않으면 못 가는 거예요?
그런 확실하지 모르겠는데 아마 강의실이 한정돼 있고 하다 보니까 아마 사전 신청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고요. 어떤 강의들이 있는지 좀만 설명드리면 반려견의 기본적인 특징, 우리 집 강아지는 도대체 어떤 강아지, 반려묘의 특징, 또 심장사상충 예방, 또 먹거리에 관심 많으시잖아요.
네.
올바른 사료 선택법, 사료회사에 근무하는 수의사가 나와서 직접 설명해주고 이런 것들.
내용이 그거네요. 위클리벳에서 지금까지 다뤘던 내용들을 조금 더 심층적으로 강의를 듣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까지 위클리벳 보시면서 아, 이건 내가 조금 더 깊이 있게 알고 싶어 하셨던 주제가 있으시다면 찾아보시고 거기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또 반려동물 사회화 교육, 또 기초 필수 교육, 또 반려동물 스트레스 낮추는 법, 또 강아지 요가 이런 다양한 강의들이 있으니까요. 한번 찾아서 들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같은 날에 또 안산에서는 펫케어 페스티벌이 또 열려요.
네.
안산 와스타디움에서 열리는데요. 이것도 또 아까 말씀드린 비슷한 형태의 반려동물 행사인데 좀 특별한 이벤트가 몇 개 있어요. 일단은 최나경 셰프님이 오셔가지고 직접 셰프가 와가지고 반려동물 간식을 같이 만들어보는 이런 시간이 있어요. 웰빙 간식 만들기 재밌을 것 같고.
오, 예. 요즘 최나경 셰프님 올리브쇼를 통해서 굉장히 인기 많으신데.
네. 그분이 직접 오셔가지고 같이 웰빙 간식을 만들어보는 거죠.
예.
재밌을 것 같고.
가고 싶다. <laughs>
네. <laughs> 카 엑스포 오시죠. <laughs> 네, 그리고 또 반려동물 미용 시연하는 것도 있고, 또 clicker training이라고 해서 이게 clicker로 반려동물 교육하는 방법도 강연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재밌는 거는 유명 연예인들이 오셔가지고 반려동물 좋아하는 연예인들이 오셔가지고 토크 콘서트를 해요.
예.
반려동물 관련해서.
우리도 가야 되는, 이런 데 초청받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는
사실 수익의 방송하면은 위클리벳이 짱인데.
네, 네, 유명 연예인, 유명. <laughs>
죄송합니다. 유명이 아니었습니다.
네, 그래서 샘 해밍턴 씨도 오시고 배우 이영진 씨, 또 만화가 강풀 씨, 또 요조, 가수 요조, 또 개그우먼 김미려 씨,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같이 토크 콘서트 하는 것도 있으니까 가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우리 빨리 유명해져야겠어.
네. <laughs> 그다음에 5월 22일 일요일에는 또 부산에서 좋은 행사가 열리는데 유기동물 가족 만나기 행사라고 부산에서 매년 하는 행사가 있어요.
<laughs>
아시죠? 그래서 이게 되게 의미 있는 게 뭐냐면 유기동물을 그냥 막 입양 보내는 행사가 아니라 부산시 수의사회가 직접 나서가지고 유기동물을 미리 선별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부산시 각 수의사 회원 병원에 데려가서 나눠서 데려가서 직접 다 케어하고 전염병 검사 다 하고 예방접종 다 맞추고 해서 실제로 얘가 건강 검진까지 다 끝내서 건강한 개체라는 걸 직접 사인까지 다 한 다음에 유기동물을 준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전 입양자를 신청을 받아요. 이분들에 대한 검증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한테나 입양 가면 또 애들이 파양되고 상처받잖아요. 이걸 다 거쳐가지고 정말 이거를 이제 새로운 가족을 만나게 해주는 유기동물 가족 만나기 행사를 부산시하고 부산시 수의사가 매년 같이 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본 행사 중에 가장 이 유기동물 분양 제대로 하는 행사 같아요.
그러니까 행사 시작 전에요. 동영상으로 분양할 동물들, 예, 소개하고 그런 거 되게 열심히 하세요.
소개하고.
수의사 선생님들이.
네.
우리 이 정도면 사실 제작비 지원받아야 된다. 부산시 수의사회에서.
네.
우리 계속 얘기해주고 있거든.
네.
<laughs>
그런데 이번에 의미가 있는 게 행사 이름이 유기동물 가족 만나기에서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부산 동물사랑 문화축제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어요.
네. 동물사랑 문화축제.
네. 그래서 기존의 유기동물 가족 만나기 행사는 당연히 진행이 되면서 그 외에 또 다양한 이벤트들이 생긴 거죠.
좋다.
그래서 도시 그리고 공존을 주제로 한 동물사랑 사진 공모전도 하고, 또 반려견 명랑 운동회, 장기 자랑 줄다리기 이런 것도 하고, 또 테마가 있는 건강교실 이것도 수의사분들이 나와가지고 강아지 튼튼하게 기르는 법, 노령견 관리하는 법, 치아 관리 어떻게 하는 거, 이런 것들, 고양이 건강 관리하는 법 이런 것도 가르쳐드리고요. 동물사랑 바자회도 열리고 수의사 체험 할 수 있는 기회도 열리고 어린 친구들 대상으로 또 반려동물 예절교실도 열리고, 그리고 제일 의미가 있는 게 이게 부산시 수의사회가 주최하는 행사인 만큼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반려동물 건강상담은 당연히 무료로 받을 수 있고요. 또 심장사상충 감염 검사라든지 어떤 전염병들 항체가 검사를 또 선착순 그래서 일부 강아지 대상으로 해드리거든요. 이런 것도 미리 일찍 가셔가지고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학범 대표 이번에도 부산 가시나요?
부산 가야죠. 네.
저도 고향이 부산인데, 예, 불러주시지.
네. <laughs> 네.
<laughs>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행사는 내년에 열리는 행사긴 한데요. 네, 내년 8월 27일부터 31일까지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요.
세계 수의사 대회가 열려요.
진짜 큰 행사잖아요.
네, 그러니까 수의계 올림픽 같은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행사를 이것도 우리 올림픽도 뭐 차차기 올림픽을 그 전 올림픽에서 막 추첨하고 선정하고 막 하잖아요.
네.
개최지를. 그런 거 똑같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태국이랑 붙어가지고 몇십 표 차이로 이겨서 우리가 이걸 유치를 해온 거예요.
음.
제 33차 세계 수의사 대회. 그러니까 내년에 열리는데 이게 사실 수의사들을 위한 행사긴 하지만 그때도 또 우리가 반려동물 문화 행사도 같이 열려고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미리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사실 수의계와 관련된 분들 많이 오시고 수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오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세계 수의사 대회를 개최할 정도다라고 한다면은 반려 문화가 어느 정도 정착이 돼 있고 성숙하다라는 걸 좀 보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동물복지, 동물 문화가 좀 발달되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해외에서 많은 분들이 오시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정부 측에서도 동물 복지와 관련된 법안들 제대로 잘 마련을 해줄 뿐만 아니라 우리 반려인들도 조금 그때까지 더 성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네. 좋죠.
예.
이게 사실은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유치해 온 거거든요.
음.
33차나 되는데. 근데 일본에서 처음에 유치를 했었는데 저희보다 십몇 년 전에 일본 수상이 행사에 올 정도로 굉장히 큰 행사예요.
아.
그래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5월 달 행사까지 다 소개를 해 주신 거죠.
네, 행사를 쭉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왜 5월이 되고 또 9, 10월이 되면은 아이들을 키우는 집에서 굉장히 중요한 행사가 뭔지 아세요?
네. 뭐요?
운동회. 봄, 가을로 아이들 운동회 가시잖아요.
네.
사실 가족들의 행사라고 얘기할 정도로 부모님들이 신경을 쓰시거든요. 저는 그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반려인들에게 이 반려동물 축제가 그런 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겠네요.
그래서 함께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과 좋은 이야기도 나누실 뿐만 아니라 우리 반려동물에게도 좀 이런 표현이 좀 그렇게 인간적인 표현이긴 한데 사람 중심의 표현이긴 한데 좀 좋은 기억들 또 친구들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좀 주고.
네.
<laughs> 네.
근데 그런 좋은 기회가 사실 돼야 되는데 가끔씩 안 좋은 기억을 가져가는 경우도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거기 온 강아지들끼리 싸운다던가.
아, 맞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거기서 뭐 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네.
아기를 어디 데리고 갈 때도 기저귀 가방이 이따만하거든요.
네.
우리 반려동물들 데리고 어디 외출하려면은 살짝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요즘 펫박람회 가면은 거의 유모차를 다 갖고 오실 정도로 <laughs> 네, 반려동물을 태워서 그럴 정도로 이제 많이 발전했는데요.
아, 유모차? 애기들을 태워가지고? 아,
이게 대부분 분들은 이런 행사나 이런 반려동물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갈 때 지켜야 될 에티켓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대부분 반려동물 보호자분들은 잘 알고 계신데 간혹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저희가 행사를 소개해드린 김에 이런 에티켓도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잠깐만, 여기가 포인트네요. <laughs> 예, 저희가 뭘 알고 가야 되니까.
네, 여기가 그렇죠.
예.
다 아시는 내용일 거예요, 대부분은.
음.
일단 당연히 목줄은 꼭 하셔야 돼요.
목줄 반드시.
목줄. 네.
음.
그래서 어떤 행사들은 목줄을 안 갖고 오면 못 들어가는 행사들도 있으니까 꼭 목줄을 챙겨 가셔야 되고, 이 반려동물을 목줄을 가져가라는 의미가 반려동물을 버려놓지 말라는 거거든요.
아, 네.
들어가서 혼자 뛰어노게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음.
그 행사에 가보면은 반려동물을 풀어서 뛰어놀게 할 수 있는 시간이랑 공간이 있어요. 그런 곳에서는 그렇게 하고 전체적일 때는 목줄을 채우거나 항상 데리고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불필요한 어떤 다툼 같은 걸 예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배변 봉투를 꼭 가져가셔야겠죠. 그래서 자신의 반려동물의 그런 대소변을 꼭 치워주셨으면 좋겠고.
목줄은 진짜 왜 우리가 애기들도 미아가 <laughs> 발생하니까 반려동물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죠. 채워야 되는 거. 네.
예.
그러니까 반려동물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얘기를 하셔서 그런데 사실 동물 등록을 꼭 해야 돼요. 왜냐면은 네, 사실 동물 등록이 이런 행사에 가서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지금 과태료 부과 대상이거든요.
동물 등록.
등록을 안 하면. 그러니까 3개월 이상의 반려 목적으로 기르는 개는 무조건 지금 법적으로 등록을 해야 돼요. 근데 정부에서 이걸 적극적으로 단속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과태료를 부과하시는, 뭐 내는 분들은 별로 없지만 의무적으로 하게 돼 있기 때문에 당연히 동물 등록을 해야 되고 일부 행사는 동물 등록 안 돼 있으면 입장이 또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동물 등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이 전염병 예방 접종을 꼭 해야 됩니다. 이 많은 동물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각종 전염병이랑 특히 광견병, 광견병은 이제 사람도 감염시킬 수 있잖아요. 이 두 개, 종합 백신이랑 광견병 백신 접종은 꼭 해서 병에 대한 예방을 한 상태에서 꼭 와야 된다. 그러니까 전염병 예방 접종을 안 한 친구들은 좀 안 와야 되는 게 맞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전염병 예방을 꼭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게 여름이나 가을에 날씨 좋을 때 야외 행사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이게 땡볕 아래 애들이 오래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노출되는 경우가. 그런데 이제 주인분들이 가면은 막 재밌는 이벤트도 많고 상담도 받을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사료나 이런 샘플도 막 받을 수 있고 하니까 <laughs> 자신의 반려동물은 지치는데 이거를 인지를 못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요. 아니,
간혹 가다 있어요.
다 얘 좋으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정말 반려동물을 위한 행사니까 네, 챙기실 샘플이 많더라도 <laughs> 반려동물이 좀 지친 기색이 보이거나 하면은 빨리 쉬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우리의 상태에는 늘 관심을 기울이셔야 된다는 거.
네, 그 정도를 기억하시고 이런 반려동물 행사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5월달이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계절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우리 반려동물들한테도 여전히 좋은 계절이기를 바라려면은 반려인들이 조금 더 세심하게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laughs> 5월은 이제 가족의 달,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우리 반려동물도 가족이지 않습니까? <laughs> 반려동물을 위한 가족 행사도 좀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가족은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바쁘시겠네요, 5월달.
네, 네, 5월달 바쁩니다.
<laughs> 예, 위클리벳에서 신속한 소식들도 있으면은 전해드리고요.
<laughs>
또 중요한 정보 있으면 여러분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클리벳 황.당.무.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